5월 5일 금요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305장, 찬송가 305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 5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 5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해서 읽고 마지막 7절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그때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 글에 일러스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선지자들이 예언을 하였는데, 사실은 이게 예언을 할 때 좋은 예언도 있고 그리고 책망하는 예언도 있지만, 오늘 말씀은 책망하는 예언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재건을 분명 해야 되는 상황인데, 사실 성전이 무너지고 그리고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면 다시 성전 쌓는데 가장 힘을 쏟아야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게을리하기 시작하면서 선지자들이 백성들에게 그 성전 재건을 다시 해야 한다, 그것을 재개해야 한다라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예언 중에 소망이 있는 것은 그 성전 재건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말씀인데 오히려 그 백성들은 그것을 다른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훼방이 있었다, 대적들의 방해가 있었다, 여러 가지 사실 핑계들을 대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보다는 여러 가지 우리의 어려움 때문에 그것을 포기하는 일들 때문에 선지자들은 그렇게 목소리를 높여서 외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별히 선지자 학개의 이름이 축제, 여호와의 축제라는 의미인데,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큰 축제는 성전을 완성하는 일이었고, 성전을 완성하는 일이야말로 하나님을 향해서 기쁨이요 정말 놀라운 축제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더 그 이름에 걸맞도록 사람들에게 그 성전을 다시 짓도록 촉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 스가랴도 그 이름의 의미가 참 놀라운데요. 여호와께서 기억하셨다라는 의미인데, 앞서 설명했듯이 하나님의 약속을 너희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성전을 짓는데 정말 힘을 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또 교회들도 그런 것 같아요. 원래 성전이 이렇게 교회가 없었던 그 성도님들은 특히 그 교회 짓는 일에 있어서 힘쓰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특별히 학교 다닐 때 교수님 중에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자신이 이제 개척을 했는데 교회는 어디를 썼냐면 그 상가를 그냥 늘 주일마다 빌려서 쓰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성도님들이 좀 늘어나다 보니까는 아마도 교회의 예배당의 필요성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를 이제 새로 건축을 하셨는데, 결국 건축을 하신 후부터 더욱 또 일도 많아지고 해서 나이가 아직 차시진 않으셨지만 은퇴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듯 이제 성도님들이 모이기 시작하면 기도할 공간, 같이 우리끼리 또 예배를 드릴 공간, 그리고 거기서 교제할 공간이 반드시 필요한 것인데요. 그러니까는 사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재건을 소홀히 했다라는 것은요, 단순한 그냥 뭐 건물을 짓는 일들을 하지 않았다, 그런 것 외에 사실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자체를 매우 별로 가치 있게 여기지 않았다, 그것을 정말 전심을 다해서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마음을 품었던 것은 사실은 여러 가지 그 강대국이 자신들을 에워싸고 그리고 자신들을 뭐 포로로 잡아가고 여러 가지 그런 일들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요. 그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정말 정작 해야 되는 일들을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 해야 되는 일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고 우리 성도님들이 모이기를 힘쓰는 것인데, 세상은 정말 저희를 가만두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어요. 당연히 예배 드리기를 워낙부터 정말 그의 조상들부터 했던 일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배 자체를 정말 가볍게 여기는 것을 보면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그냥 이게 뭐 습관적이고 당연히 될 것처럼 여겨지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나오지 않지만 나중을 가면 무슨 일을 먼저 하냐면 당연히 성전만 무너진 게 아니잖아요. 자기 집도 무너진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 집이 이제 그냥 폐허가 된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도 자기 집을 짓긴 하는데 자기 집만 짓는 거예요. 성전은 그냥 뭐 황폐화가 됐는데 자기 집만 열심히 짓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도 이제 선지자들이 나중에는 이제 그 얘기까지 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내 집이라고 했을 때 정말 중요하죠. 내가 자는 자리, 그리고 내가 먹는 자리, 거기서 생활하는 자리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그 사회에서 개념은 항상 그 여호와의 성전이 가장 중심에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러니까는 그들이 그거를 날마다 볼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것을 그냥 둘 수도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냥 그것을 봤는데도 그냥 안 본 척하고 넘어갔다라는 것이 그 선지자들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예언을 하고 그리고 성전 재건을 너희들은 소홀히 하지 말라 이렇게 한번 얘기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성경 전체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선지자들이 얼마나 그들에게 성전 재건이 중요한 것이다, 하나님의 그 건물을 다시 세우는 일이 너에게들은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정말 여러 번 독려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또한 그들은 말만 한 것이 아니라 그들도 열심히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또한 말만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행동으로 보여야 할 것입니다. 수요 예배 때 잠깐 나눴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산다라고 했는데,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겠죠. 그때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지냐면 마지막으로 함께 읽은 7절 말씀에 평안이 주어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평화라는 것은 그냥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할 때 이 평화는 모든 평화를 뜻하는 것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더 풀어서 얘기를 하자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 당신의 주권을 우리에게 언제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라는 어떤 인사말과도 같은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인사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그때 당시 고대 중근동 사회에서 지극히 이제 보편적인 것이라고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우리가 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새벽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뜻대로 또한 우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또한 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시고 힘써 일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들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정말 힘써 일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선지자들이 그렇게 강력하게 외쳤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또한 우리의 몸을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하는 백성들을 그저 가만두시지 않으시고 그 마음에 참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에 평화를 이루는 우리 성도님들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과 그 가정에 하나님이 주신 모든 평화가 누려질 수 있기를 위해서, 그리고 목사님과 그 가정 위해서, 그리고 각 기관, 각 구역, 또한 교회 학교 위에 앞으로 다음 주 5월 13일에 있을 은퇴 및 임직 감사 예배를 위해, 그리고 개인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